어, 어. 저기 추이추? 그렇게 서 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아저씨도 아는 모양이지?
너희 둘 맨날 이러면 이 아저씨는 진짜 곤란하다. 아, 돌아왔구나.
추이추? 여긴 어쩐 일이야?
시치미 떼는 것 좀 봐. 내가 왜 왔는진 언니도 알잖아. 다들 미안한데 이 사람 좀 잠깐 데리고 갈게. 이리 와봐, 빨리.
정말이지. 잠깐 시...
추이추? 쟨 누구야?
말하자면 긴데 차스카의 여동생이야. 혈연 관계는 아니지만. 제삼자인 내가 말하긴 좀 그렇지만 비밀도 아니니까 뭐. 차스카는 사실 긴룡한테 길러졌어. 차스카는 어릴 때 희귀병에 걸렸다는 이유로 야외에 버려졌다가 심연의 침입까지 맞닥뜨렸대. 근데 차스카를 집어삼키려던 심연이 오히려 그녀의 생존 욕구를 자극했지. 덕분에 차스카는 기적처럼 살아남았지만 그 계기로 마음속에 싸움의 씨앗이 심어졌어. 긴룡에게 걷어진 후론 긴룡을 따라 곳곳에서 싸우고 다녔고.
왠지 그 모습이 머리에 그려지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다 추이추의 부모에게 걷어져서 인간 사회로 돌아오게 됐어. 그 시절엔 싸우고 다니던 습관을 못 버려서 추이추가 맨날 사과하러 끌고 다녔지.
그러게요. 저도 어릴 때 차스카랑 싸운 적 있어요. 싸우다 친해진 셈이죠. 그래도 지금은 싸우려는 욕망을 잘 제어하는 것 같아요. 중재인이 돼서 타인의 싸움을 중재할 정도잖아요. 근데 추이추랑은 또 다투는 걸까요? 어른이 된 후론 안 그러는 줄 알았는데.
아, 내 책임도 있어. 차스카가 위험한 일 못하게 해달라고 추이추가 부탁했었거든. 근데 너희도 알겠지만 차스카의 결정을 바꾸는 건 정말 어려워.
아, 그래서 저희가 밤의 신의 나라로 간다고 했을 때 말리셨던 거군요. 차스카가 평소답지 않다고 할 정도로요.
나야 물론 너희 모험을 응원하지. 젊었을 때 실컷 안 하다가 내 나이가 돼서 못하게 되면 얼마나 후회되겠어? 그렇지만 추이추의 마음도 이해해. 소중한 가족이 목숨 걸고 모험하는 걸 보고 싶은 사람은 없을 테니까.
자, 이제 우리 둘뿐이야. 변명할 시간 일 분 줄게.
딱히 할 말 없어. 네가 아무리 인정 안 해도 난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라는 거 알잖아.
그렇게 당당하게 나오는 게 서운하다는 거야. 말 한마디 없이 밤의 신의 나라에 가는 걸 무슨 해외여행 가듯 하잖아.
밤의 신의 나라도 나라잖아.
또, 또 이상한 소리 늘어놓지?
흠.
무엇보다 우리 약속했잖아. 위험도를 네 등급으로 나눠서 꼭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위험도 이까지, 정 불가피할 땐 삼까지만 참여하기로. 내가 보기에 밤의 신의 나라는 위험도 사야. 가장 위험한 등급이라고. 어떻게 그런 곳에 몰래 가려고 해?
몰래라니? 정정당당하게 대회에서 이겼으니 보란 듯이 걸어 들어갈 생각이었어.
또 있어. 언니, 와이나 아저씨 매수했지. 언니를 막아주기로 약속했는데 결국 아무것도 안 했잖아.
와이나한테 가서 따지려고? 내가 완강하게 굴어서 설득 못한 거면 어차피 힘으로도 못 막는데?
그것 봐. 그럴 줄 알았어. 이번엔 언니가 독단적으로 군 거지?
이 정도 일이면 네가 나였어도 갔을 거야.
난 나고 언니는 언니지. 후방을 책임지는 의사로서 자기 안위는 안중에도 없이 언제 폭주할지 모르는 언니를 그냥 둘 순 없어.
그래, 알겠어. 또?
뭐? 뭐가 또야? 진심으로 반성하고 거기 다시는 안 간다고 약속해야지.
잠깐만. 이번엔 진지하게 다툴 거야? 아니면 가볍게?
언니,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것 같아?
그럼 나도 확실히 말할게. 카치나가 이렇게 된 데에는 내 책임도 있어. 이대로 그냥 넘어가면 나도 더는 내가 아니게 돼.
그러다 통제불능이 돼도 언니는 언니가 아니게 되는 거라고.
그건 다른 문제지. 도덕과 책임이 중요하다고 말해준 건 너잖아? 나타에 살려면 이곳에 걸맞은 소양을 갖춰야 한다고.
자기 상황을 잘 관리하는 것도 일종의 도덕이다. 그렇게도 말했었지.
가끔은 하나를 포기해야 할 때도 있는 법이야. 자, 이쯤 하자. 더하면 나도 진지해질 거야. 우리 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이거 협박 맞지?
추이추! 언니 말 들어.
음, 그래서 정말 가겠다고? 내가 아무리 말려도? 내가 언니 동생이 맞기는 해?
내 동생이라면 승리하고 돌아올 날 기다려줘.
하, 차스카. 됐어. 언니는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었지? 짜증나.
아, 나원 참.
뭐 할 말 있어?
너흰 친자매는 아니지만 성격이 정말 닮았어.
그래.
저번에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추이추도 똑같이 그래라고 하더라. 말투까지 완전 판박이야. 제삼자인 내가 뭐라 하긴 그렇지만 자주 같이 있어줘. 너흰 다 강한 아이지만 강하다는 게 고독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야.
고마워.
별 말씀을. 그나저나 영혼 소통석은 다 썼지? 그럼 이제 돌려줄래? 키니치가 그건 의식에 쓰는 물건이라 내가 보관하는 게 낫다더라.
그게요.
사실 으, 나 갑자기 각설이가 그리워졌어. 왜 그 천공의 하프를 고칠 때 있잖아.
빌린 건 하나지만 두 개로 갚을게.
응? 그랬구나. 하, 목숨이 달린 긴박한 상황이었으니 어쩔 수 없었겠네. 근데 시틀라리는 쉽게 안 넘어갈 거야. 자기 물건을 망가뜨린 사람은 더욱. 내가 나중에 잘 설명해 볼게. 밤의 신의 나라에 도착하면 꼭 몸 조심해. 무사히 돌아오길 기다릴게.
우리 왔어. 카치나의 고대 이름도 찾았다고.
자세히 설명하긴 복잡하니까 간단히 말해줄게.
또 우인단이야? 걔들은 왜 말썽을 안 피우는 데가 없어?
불의 신님이 힘을 잃었다는 걸 우인단이 알면 그 기회를 노리고 공격해오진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우리만 아는 비밀로 하자고. 소문내면 곤란해져. 안심하라고 하고 싶지만 이렇게 여러 세력에게 쫓기는 상황에선 그렇게 말하기 어렵겠지. 복잡한 일은 나한테 맡겨. 너흰 너희가 하려는 일에 집중하면 돼.
네, 저도 브레시님을 대신해 모두를 도울게요. 대단한 실력은 아니지만요.
<laughs> 겸손하긴. 연사, 비옥한 터전의 자랑인 네 실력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좀 죄송하네요. 다들 신경 쓸 일이 이것저것 많은데 전 제 감정에만 몰두하고 있으니.
사과할 거 없어. 누구나 감정은 있잖아. 나도 마찬가지고. 네가 어떤 마음일지 잘 알아. 이제 고대 이름도 찾았겠다. 서둘러 카치나를 찾으러 가야지. 날 따라와.
여긴 뭐 하는 곳이야? 어? 저건 아테아의 호신 부적이잖아!
<laughs> 눈썰미가 좋네. 맞아. 여긴 내가 각종 기념품을 보관하는 곳이야.
저도 처음 보는데 뭐가 엄청 많네요.
각 부족들의 물건이 전부 있는 것 같은데 모으는 게 쉽지 않으셨겠어요.
어, 내 취미 같은 거지. 나타에서는 모두가 영웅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라잖아.
사물은 기억을 담는 훌륭한 보관함이야. 우리 두뇌보다 훨씬 안정적이지. 난 아직 의식 준비가 남아서 시간 때울 겸 편하게 구경하고 있어. 혹시 유래가 궁금한 물건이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봐도 좋아.
좋아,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어, 낚싯대도 있네. 이건 딱 봐도 샘물무리의 물건인데?
그래, 마타바루라는 전설의 낚시꾼의 낚시 장비지. 그와는 술집에서 알게 된 사이야. 거대한 물고기를 쫓고 있고 그걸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웠다고 했지. 그때 그의 눈빛에서는 전의와 갈증이 느껴졌어. 그에게 있어 바다는 명예를 건 전장이었지.
그래서 성공했대?
다시 만났을 땐 이미 만신창이었어. 그 물고기는 심연에 침식된 녀석이었거든. 비록 그 물고기는 죽였지만 심각한 부상을 입어서 다시는 바다로 나갈 수 없게 됐어. 마타바루는 나에게 물었어. 불의 신님, 잡은 물고기를 가지고 돌아오지 못한 어부는 이긴 겁니까? 진 겁니까?
내가 보기엔 이긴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 경험은 전리품보다 훨씬 값진 것이니까. 그 후 마타바루는 낚시 장비를 전부 나한테 줬어. 잘 사용해달라면서 말이야.
그럼 너도 낚시를 할 줄 안다는 거네?
<laughs> 다음에 한번 겨뤄봐도 좋고.
우와, 엄청 큰 벨트야! 내 머리보다 더 커!
비옥한 터전에는 신체를 단련하고 힘을 겨루는 풍습이 있어. 이 벨트는 명예의 상징 중 하나지. 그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인지 원래의 벨트는 두 사람이 겨우 들까 말까 할 정도로 무거웠어. 문제는 너무 무거운 나머지 아무리 힘세고 건장한 사람이 차도 숨을 제대로 못 쉴 정도였다는 거야.
진짜 그랬겠네.
그래서 벨트의 주인 키타라는 장인을 찾아가서 똑같이 생긴 가벼운 모조품을 만들었어. 그게 바로 눈앞에 있는 이거야. 그리곤 훈련할 때 보호구 대신 이 모조품을 써서 허리를 보호했지.
그냥 들고 다니면서 자랑하고 싶었던 거잖아. 여긴 물약이랑 병이 많네. 연금술이랑 관련된 거야?
아니, 그건 연기 주인이 쓰는 의식도구야. 보통 밤의 신의 나라나 대영혼과의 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사용하지. 예마야는 이쪽 분야의 전문가라 나한테 많은 지식을 알려줬어. 엄격해 보이지만 사실 꽤 유머러스한 친구였지. 이걸 나한테 선물한 건 이 물건들이 너무 전통적이라 제자가 물려받기 싫어해서였어. 안에 딱히 특별한 게 들어있진 않아. 아, 중간에 있는 것만 빼고.
그건 예마야가 나한테 가장 주고 싶어 했던 물건이거든.
왠지 굉장한 물건일 것 같아. 뭔데?
포도주스.
야!
<laughs> 맛도 제법 좋아. 유통기한이 거의 다 됐지만.
이건 아테아의 호신 부적이네.
너희도 알다시피 이건 아테아와 평생을 함께한 물건이야. 전투에서 아테아에게 많은 행운을 가져다 줬지. 분진이 가라앉을 동안 조금만 더 기다려. 구경해보니까 어때? 나타의 문화가 더 피부로 와닿지?
응! 기념품마다 각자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걸 보니까 나타에도 참 많은 일이 있었구나 싶었어. 부적을 봤을 땐 아테아가 한 마리 떠올랐고, 너한테 여기 있는 물건은 특별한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존재인 거지?
그래, 맞아. 기념품의 역할은 사실 각 부족에 전해져 내려오는 고대 이름과 비슷해. 시간의 진짜 형태를 보여주는 거지.
시간의 형태?
우리의 직관 속에서 시간은 하나의 선 같아. 앞으로 나아가기만 할 뿐 과거를 바꾸거나 미래를 예측할 순 없지. 한편 다른 해석도 있어. 난 이쪽이 더 진실에 가깝다고 생각해. 바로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거야.
에? 도, 동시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음. 훗날 너희가 여행의 종착지에 도착했을 때 어느 나라에서의 경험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될 것 같아? 맞아. 종착지에 도착한 후에도 여정에서 겪은 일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 경험과 지식의 형태로 바뀔 뿐이지. 그중 하나라도 빠지면 너희는 다른 판단을 내리거나 전혀 다른 결말에 도달할 수도 있어. 반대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 역시 마찬가지야. 우리가 느낄 방법이 없을 뿐 미래는 분명 존재하고 있지. 물론 미래를 예견할 수 있는 사람도 있어. 그들은 그걸 운명이라고 부르고. 이 개념은 너희도 익숙하지?
뭔가 그럴듯해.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미 존재한다라.
인간은 현재는 잘 느끼지만 과거는 쉽게 잊어. 그리고 미래는 홀대하지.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와 밤 순찰자 전쟁은 미래를 가리키고 있어. 서로 다른 시공의 나타 사람들이 힘을 합쳐야만 심연처럼 버거운 적에게 맞설 수 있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온다니까. 초대 불의 신은 대체 몇 수를 내다보고 이런 규칙을 만든 건지. 응, 초대 불의 신도 인간이었어. 원래는 이런 능력이 없었지만 신좌를 이용해 하늘에서 힘을 빌려와 나타의 규칙을 만들었지. 그 규칙이 있어서 나타 사람들이 누구나 신이 될 수 있는 거야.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에서 뽑힌 최강의 인간은 영광의 신좌에 오르는 순간 몸속의 불꽃이 각성하게 돼. 그리고 나타에 관한 다양한 지식과 기억을 얻게 되지. 지금 내가 알려주는 이야기도 다 성화로부터 배운 거야.
그렇구나. 신좌와 규칙의 힘이라. 어, 이건 가족 사진이야?
아, 맞아. 우리 부모님이랑 여동생, 그리고 둘이 같이 키운 꼬마용이야. 아버지의 가죽 갑옷에서 떼어낸 조각을 캔버스 삼아서 당시 유명했던 화가한테 의뢰해 그렸지.
너 여동생 되게 귀엽다. 둘이 사이도 좋아 보여. 히히, 사실 이 그림을 보기 전까진 신이 되기 전엔 평범한 인간이었다는 게 상상이 잘 안 됐어. 신이 되기 전 모습은 엄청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 아, 이런 말 해도 되려나?
다 말해놓고 뭘 또 물어봐?
미안, 미안. 나도 모르게 그만. <laughs>
<laughs> 농담이야. 이 정도 일로 화낼 리가 없잖아? 남들이 뭐라 평가하든 이건 내 과거이자 소중한 보물이야. 매 순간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 신이 되더라도 가족과의 관계를 끊진 않아. 너무 바빠서 잘 못 만날 뿐이지. 우리 아버지는 고기조림을 엄청 잘하셔. 그래서 동생이 종종 조림을 커다란 그릇에 싸오면 담요 위에 앉아서 같이 먹곤 했지. 그러다 한 번은 문을 제대로 안 닫는 바람에 용들이 들어와서 그릇을 엎어버린 거야. 동생은 그 자리에서 펑펑 울어버렸어. 두 녀석은 그냥 고기가 먹고 싶었던 건데 여동생이 우니까 놀라서 꼼짝도 못하더라. 결국 풀이 죽어서 바닥에 엎드렸지. 나도 화는 났지만 어쩔 수 없어서 그냥 동생을 최대한 달랬어.
신기하다.
가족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 <laughs> 나한텐 아주 재미있는 일로 기억되고 있지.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나타를 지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매 순간 잊지 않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나중엔? 이 그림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지금은 많이 컸겠네.
건축가랑 예술가가 됐었지 아마? 멋진 건물이랑 예쁜 예술품을 많이 만들었어. 이 얘기는 이쯤 하자. 분진이 가라앉았으니 이제 시작해도 되겠어. 얀사, 말라니, 차스카, 이쪽으로 와. 너희가 고대 이름을 놓으면 바로 시작할게.